임수가 있는 사람은 타인을 볼 줄 알고요. 계수가 있는 사람은 나를 볼 줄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을은 인물이 아니라 계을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가 전문가가 돼야 되고요. 임을이라고 하는 것은 대행을 시켜야 되니까 자기가 인사권자가 돼야 돼요. 그러려면은 무토가 있어야 돼요. 그러면 요런 대행 말고 <clears throat> 용역 말고 만약에 이제 교류, 무역 이런 어떤 그 경영 환경을 활용하기 위해서 남을 시키는 게 아니라 내가 경영 분야에 직접, 교류 무역 분야에 직접 내가 거기에서 종사를 하려면은 임을에서 플러스 기토가 있으면 내가 종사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류와 경영 환경을 활용하기 위한 실력과 그 실력을 쌓아가는 경우를 임을에서 기토가 있어야 돼요. 임을에서 무토가 있으면 내가 다른 사람들을 시켜야 되니까 경영관리자나 운영관리자라고 해요. 그러기 위해서는 제도에 맞는 행정, 교육, 정책 등을 다른 사람들에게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학원 강사를 한다. 학원 강사라고 하면은 사주가 계을 기로 생겼겠죠. 계을기. 학원 원장을 한다면은 임을 무로 생겼겠죠. 이거는 다른 사람을 시켜야 되니까 학원 원장 사주, 이거는 학원 강사 사주예요. 만약에 산업이라든가 정책 분야에서 전문가가 되려면은 계을 무가 돼야 돼요. 그런데 산업 분야에서 교류나 무역, 유통업을 하려고 하면은 임을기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요거는 유통업자가 되는 거예요.
구분을 하시겠어요? 요거는 남을 시키는 경영자가 같고요. 요거는 내가 그런 일을 하는 유통업자와 같고, 요거는 내가 실물을 보는 사람과 같고, 나는 요거는 이제 그 분야에서 전문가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뭐야? 을목이니까 산업, 정책 뭐 이런 분야의 전문가가 돼야 돼요. 그러면 계을무가 되는 거고, 계을기는 거기서 종사자가 되는 거고, 요것도 무역 교류를 자기가 직접 종사하는 거고, 요거는 남을 시키는 거고. 정리해서 한번 하나로 옮겨 보면은 <clears throat> 계을은 사람 간에 사용하는 교육이나 행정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플러스 여기서 이제 그냥 계을 그러면 안 되고요. 이게 붙어야 돼요. 이게 붙어야 돼요. 그러면 이 사람은 교육이나 행정 분야에서 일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계을인데 무토가 있다. 그럼 사람들이 살아가는 환경 조성에 필요한 정책과 행정 제도와 같아요. 요거는. 그리고 계갑이라고 하는 것은 <clears throat> 내 몸을 내가 마음대로 쓸 수가 있어요. 그렇죠? 내 몸을 내가 마음대로 쓸 수 있지만 이 을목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다른 사람을 사용할 때는 반드시 제도라고 하는 틀 안에서 사용해야 돼요. 그리고 임을이라고 하는 것은 무토와 기토가 있는데, 무토는 다른 사람을 이제 시켜야 되니까, 다른 사람을 활용해야 되니까 대행시킨다, 용역시킨다, 매니저를 채용한다, 바지 사장을 뭐 쓴다, 팀장을 시키다, 관리를 대행시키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내가 직접 관리자나 사장이 되어 가지고 다른 사람을 활용하는 이런, 여기 이제 임을무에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내가 교류하다, 무역하다, 뭐 소통하다, 이거는 내가 직접 이제 하는 거예요. 에이전시 하다 하는 거는 여기에 이제 들어있어요. 내가 하는 거가 들어있고, 그 남이 시키는 걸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임을에서 무토는 사람을 들인다는 의미가 있죠. 남을 시켜야 되니까 사람을 들여온다, 채용한다라는 의미가 있고, 요거는 내가 교류를 한다, 유통을 시킨다. 즉 말해서 내가 내 능력을 내보낸다는 의미가 있고, 요거는 사람을 채용하니까 사람을 데려온다는 의미가 있어요. 이건 대행을 시켜야 되잖아요. 요거는 내가 직접 하는 거예요. 그러면 헤드헌터나 직업소개서를 하려 그러면 이게 맞을까요? 이게 맞을까요? 그러면 사람을 교육시켜서 팔아야 되니까 판다는 개념은 여기에 들어있어요. 임을 기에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수생목이라고 하는 큰 타이틀 속에는 계갑, 그리고 임갑, 계갑, 임갑, <clears throat> 그리고 계을, 임을, 이렇게 네 개가 있죠. 네 개가. 그런데 요거를 토를 전부 다 넣게 되니까, 토를 넣으니까 8개의 구조가 나와요. 이 무기토에 의해 가지고 변화에 대처해야 되기 때문에 8개의 구조가 나오고, 토를 빼버리면은 4개예요. 4개의 구조가 나와요. 계갑, 임갑, 계을, 임을, 이렇게 4가지 구조가 나와요. 그리고 이제 뭐 임수다 계수다 구분하지 않고 갑목이다 을목이다 구분하지 않으면 그냥 수생목이 되죠. 그냥 수생목 하면은 이게 임수가 을목을 했는지 계수가 갑목을 했는지 이거는 모르죠. 그냥 수생목 이러면은 공부를 하기는 쉬운데, 그렇죠? 잘못 전달될 우려가 높아요. 그래서 시중에서 이렇게 <coughs> 보는 사람들을 가지고 이제 마구리라 그래요. 잘못된 정보를 전달할 수 있는 요소들이 있어서 그냥 수생목 이러면 안 되고, 수생목에는 이러한 여러 가지 종류와 그 종류의 배합이 이제 필요하다. 이런 업무적 배정이 이제 어떤 건지를 알아야 된다는 거죠. 만약에 이게 나는 을목인데 임수도 있고 계수도 있다. 그러면 두 개 다 하면 돼요. 옛날 사람들 임수도 있고 계수가 있으니까 육신으로다가 혼잡이다 이래가 굉장히 두려워했죠.
정편관이 혼재다, 뭐 혼잡이다, 정편인이 혼잡이다. 그 두 가지 하면, 두 가지 다 하면 돼요. 나중에 그 태가불급은 또 따로 공부하면 돼요. 임계수가 만약에 너무 많으면은 뭐 수다 목부가 되겠죠. 그리고 또 임계수가 너무 많으면 토가 무너지는 수다 토붕이라는 게 되겠죠. 이런 것들은 태가불급의 문제인데 요거는 나중에 별도로 공부할 거예요. 근데 지금은 일단은 그런 걸 떠나가지고 일단 이 이제 배합에 대해서, 그리고 요 역할의 수생목의 역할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먼저 하셔야 돼요. 이걸 나중에 이제 이게 사령에 맞춰서 하면은 이게 자기 능력이 되는 거예요. 사령에 맞추게 되면 자기 능력이 되는 거예요. 그게 사령에 맞추는 게 힘이 들면 당령에다 맞추면 돼요. 근데 이거를 일간에 맞추는 건 아니에요. 일간은 나중에, 일간 하는 법은 나중에 따로 할 거예요. 그러니까 당령에다가 맞추니까, 이걸 당령에다 맞춘다 그러니까 계속 직업 얘기가 나올 거예요. 직업 얘기. 만약에 일간에 기준한다 이러면은, 일간에 기준한다 그러면 직업 얘기가 나오지 않고 그 사람의 처신에 대해서 계속 논하겠죠. 이렇게 처신해라, 저렇게 처신해라, 이런 마인드를 가져라, 뭐를 알고 있어라, 뭐를 점검해라, 이런 것들이 나오겠죠. 그리고 일간을 공부하면 인성이 있으면 어떤 처세를 해라, 일간이 건강하면 어떤 처세는 삼가해라. 그러니까 삼가해야 될 것과 해야 될 것에 대한 처세법은 일간에서 이제 나와요. 그러니까 대개 이제 보면은 일간을 하게 되면 이런 거는 삼가시고, 이런 거는 삼가시고, 이런 거는 삼가시고, 계속 삼가해야 될 것들만 일간에서 많이 나와요. 하지 말아야 될 태도와 하지 말아야 될 행동과 하지 말아야 될 말들이 무수히 나와요. 일간을 공부하면. 근데 월령에 맞추면은 이렇게 하시고 저렇게 하시고 해야 될 것들만 여기 나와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이제 수도, 아까 얘기했듯이 자중의 계수냐, 축중의 계수냐, 신중의 계수냐, 천간계수냐에 따라 가지고 달라지겠죠. 임수도 마찬가지예요. 임수도 자중임수, 신중임수, 해중임수가 있죠. 이것들이 이제 어떻게 형성되느냐에 따라서 역할이 달라져요. 만약에 신중의 임수가 수생목을 한다. 신중임수가 수생목 한다 그러면 반드시 병화가 있어야 돼요. 이런 이제 구비 조건이 있어야 되는데, 병화가 있어야 되는 이유는 신월이니까 아직까지 을목이 죽어서는 안 되죠. 왜? 열매가 붙어 있으니까. 병화는 열매를 키우기 위해서 을목을 살려야 되니까 병화가 있어야 되고, 병화 옆에 정화도 필요해요. 정화는 건 뭐예요? 을목을 죽이기 위해서 필요한 거예요. 그 말은 열매가 익어가게 하기 위해서 정화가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을목을 구하기 위해서 병화가 필요하고, 을목을 자르기 위해서 정화가 필요한 거예요. 내가 배우자를 얻었으면 그 배우자를 살리기도 하고 일을 시키기도 해야 되잖아요. 저 살리기만 하고 일을 안 시키면 안 되죠. 그러니까 살리기도 하고 일도 역할도 분담시키고. 이게 뭐냐 그러면 이제 희용법이라고 해서 나중에 이런 것들을 알아야 다 커버를 할 수가 있어요. 수생목 그러면 지금 현재는 그냥 이 수생목 하나만 보지만 이게 신중임수냐 해중임수냐 자중임수냐에 따라서 이러한 역할들이 다 이제 다르게 나타난다는 거죠. 을목의 이제 수생목이라고 하는 내용도, 을목의 수생목의 내용은 아까 갑목의 수생목은 뭐라 그랬어요? 토, 극, 수, 목, 극, 토. 그리고 나면 이게 수생목이라 그랬죠? 이건 갑목이에요, 갑목. 만약에 을목은, 을목의 수생목의 역할은 뭐냐 그러면 수생목을 하죠. 두 번째, 목극토를 해요. 목극토를 하고 세 번째 다시 수생목을 해요. 이게 을목의 수생목의 단계예요. 이건 갑목하고 틀려요. 갑목은 토극수, 목극토, 수생목이 되지만 을목은 수생목, 목극토, 수생목이라고 하는 의미가 들어가요. 수생목으로 먼저 능력을 발휘해야 돼요. 그리고 나서 목극토로다가 환경의 변화, 환경 변화를 인식해야죠. 그 환경 변화가 인식하고 나서 변화된 환경의 수생목을 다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수생목은 경험 능력을 발휘하는 거예요. 요거는 그냥 능력을 발휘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요거는 환경 변화를 인식하는 거예요. 환경 변화를 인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을목의 수생목은 먼저 능력을 발휘를 하고, 두 번째는 환경 변화에 맞추어서 그 경험 능력을 다시 발휘해야 된다. 이게 이제 을목의 수생목이에요.
이걸 다 알 필요는 없지만 만약에 내가 학생들을 가르치는 교육자가 되려면 이 내용을 바로 알아야 돼요. 그렇게 하고 나서 여기다가 목생화가 붙는 거예요. 갑목의 수생목은 어떻게 했어요? 갑목의 수생목은 토극수로다가 환경이 조성되어야 된다 그랬죠. 그리고 나서 그곳에서 목극토로다가 자기 개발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수생목으로 실력 쌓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갑목의 수생목과 을목의 수생목은 의미가 달라요. 만약에 대운이 역행으로 간다. 대운이 역행으로 간다 그러면 갑목이 먼저 나와요? 을목이 먼저 나와요? 을목이 먼저 나오죠. 갑목부터 가는 것이 순리잖아요. 갑목이라고 하는 것은 땅속에서 크는 거니까 사람으로 돌려서 말을 하면 부모 품에서 가정 환경에서 순탄하게 내가 교육을 받는데 을목부터 나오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그런 가정 환경이 조성되어 있는 게 아니라 그런 부모 밑에서 조성된 환경에서 실력을 쌓는 게 아니죠. 을목이니까 뭐예요? 살벌한 경쟁 환경에서 능력 발휘 현장부터 체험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시시때때로 변화하는 환경에서 내가 능력 발휘를 해야죠. 을목이 거꾸로 이제 이렇게 대운이 가면 그렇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실력은 나중에 쌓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을목이라고 하는 그 경험을 염두에 두고, 을목이니까 그 경험과 경력을 거쳤으니까 그걸 염두에 두고 실력을 쌓게 되겠죠. 이렇게 수생목이라고 하는 것은 갑목에 대한 수생목이 있고 을목에 대한 수생목이 있는데, 갑목에 대한 수생목은 절차가 토극수라고 하는 환경조성과 목극토라고 하는 자기개발, 그리고 수생목이라고 하는 실력 쌓기가 있고, 을목에 대한 수생목은 이제 먼저 능력을 발휘하고 그리고 나서 목극토로다가 환경 변화를 인식하고 나서 수생목으로 경험 능력을 다시 발휘하는 거예요. 요것이 이제 수생목, 목극토, 수생목, 이게 을목의 수생목 과정, 이거는 갑목의 수생목 과정이에요. 요거가 이제 중요한 학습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상생은 이제 목금을 기준으로 한다고 했어요. 목금을 기준으로 하니까 을목은 계을 인물이 있어요. 그러면 이 을목이 활동하는 계절은 자축, 인묘, 진사, 오까지 수생목을 다 하는데 을목의 환경은 묘진월령이죠. 묘진월령. 그러니까 계을 인물은 묘진 환경에서 하는 거예요. 묘진월 환경에서 요 수생목을 하는 거예요. 전체 수생목 환경은 계갑에서부터 하는 수생목 환경은 자에서부터 하지정까지 다 수생목을 하지만 이걸 나누게 되면은 묘진월령은 계을 인물을 <coughs> 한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묘월에 만약에 내가 출생은 묘월에 했는데 사령은 갑목이다. 그러면 천간에 을목이 떴다. 그러면 사령은 갑목이고 천간에 을목이 떴다. 그러면 두 개 다 해야 돼요. 순행이든 역행이든 떠나가지고 둘 다 해야 돼요. 그러니까 갑목으로 실력도 쌓아야 되고 을목으로 활용도 해야 되고. 그러니까 묘 중에 갑목, 을목을 갑목으로도 보고 을목으로도 봐야 되니까 둘 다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을목이 그러는데 을목이 만약에 투관이 됐다 그러면 반드시 삼합을 해야 돼요. 삼합을. 그래야 오래 가요. 자기가 평생 맞추어 나가야 되잖아요. 계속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야 되니까 을목이 천간에 떴으면 삼합을 해라. 만약에 묘월인데 갑목이 투관이 되고 을목이 투관되지 않았으면 갑목을 해야 돼요. 갑목이 사령인데 갑목이 투관이 됐다. 그리고 을목은 투관되지 않았다 그러면 갑목을 하면 돼요. 그런데 만약에 을목은 투관이 되지 않았는데 병화가 투관되었다 그러면 을목도 해야 돼요. 목생화를 해야 돼요.